변기 아닌가요? <laughs> 변기. <laughs> 변기 소리 아닌가요? 주방에다 혹시 변기를 설치하셨나요? 저번에 몇 개월 전에 했지 우리? 그 병원소리 ASMR 그 코너를 진행했었는데 그때 굉장히 재밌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탄을 해달라는 제안이 아주 아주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어, 영상도 재밌게 나왔지만 그때 라이브가 진짜 미쳤었거든요. 아주 정신이 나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음성 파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들으면서 에이에스엠알이 과연 어떤 소리를 지금 내, 내는 건지 같이 맞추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느 정도 모여야 할 거 아니야. 또 하겠습니다 했는데 아무도 안, 안 보내주면 어떡할 거야. 요새 왜 안 해주는 거야? 나 이제 라이브 하지 말까? 나 이제 그만할까 여러분? 동시 시청자 수도 막 옛날에 삼백 명, 사백 명 이랬는데 요새 막 칠십 명, 오십 명 이래. 하지 말까 이제? 병원 트레이 에이에스엠알도 봤나요? 라고 말을 하고 보내면 제가 맞추잖아요. 말을 하지 말고 보내야지. 지금 생선 굽고 있는데 주방 ASMR 그냥 다 받아보자 그럼. 병원 ASMR 말고 여러분 다 보내봐 그럼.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보내주신 음성을 한번 같이 맞춰보도록 할게요. 같이 들어봅시다. 일 번. 어? 뭐야 이게? 토끼가 뭐 먹는 소리. 아, 힌트 좀 줘봐. 뭐 맞지? 먹는 건 맞지? 아, 개 귀여워. 누룽지 먹고 있어. <laughs> 아, 개 귀여워. 너무 귀엽다. 다음 분의 에이에스엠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난번에 참여하신 분이래요. 플라스타 뜯는 소리. 플라스타 뜯는 소리 맞죠? 아니야? 바코드 뜯는 소리. 수술실이래. 수술실. 수술실에서 나는 소리래. 아, 이거 손 묶어놓은 거, 이거 이거 뜯는 거. 그 이렇게 수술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묶어놓잖아. 땡이래. 아우씨, 뭐지? 장갑 벗는 소리? 아닌데 장갑 벗는 소리가 이렇게 일률적으로 나지 않지. 가운 찍찍이 떼는 소리? 가운 찍찍이? 혈압계 떼는 소리? 아니야. 혈압계를 한 번에 뜯어줘야지. 한 동작이 아니라 두 동작이래요. 테이프로 먼지 같은 거 떼는 건가?
그 수술실에서 그렇게 청소했다가 큰일 나지. 너무 쉬운 거래. 뭐야? 아니 너무 쉬운 건데 우리가 못 맞추고 있잖아. <laughs> 멸균하면 생각나는 거. 멸균하면 생각나는 거. 인디케이터? 인디케이터가 뭐냐면 스티커랑 비슷한 건데 이게 종이를 딱 붙여가지고 소독기에 넣기 전에는 하얀색이야 그냥. 근데 소독기에 이제 어떤 소독을 하는 거냐에 따라서 이렇게 넣었는데 그 넣고 나면 이제 소독이 잘 되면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 그거를 테이프로 뜯는 소리래요. 시은님 또 왜 이래? <laughs> 제가 너무 어렵게 했나봐요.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다음 구슬언니 실습 때 실습센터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이거 뭐야? 뭐야? 카트 운반? 뭘 문을 닫는 소린가? 스트레처 칸가 그거 끄는 소리 이렇게 조용할까? 벽 긁는 소리? <laughs> 실습하는데 벽을 왜 긁어? <laughs> 휠체어 펴는 소리는 아닌 것 같고 태동검사 엔에스티까지 나였어. 하나가 더 있대요. 근데 교수님 목소리가 같이 들린대. 같이 들어보자.
등록번호를 이중으로 확인해야지. 아, 네. 이 새끼.
<laughs> 뭐? 뭐?
등록번호를 이중으로 확인해야지. 아, 네. 이 새끼.
자세입니다. 자세? 누워있는 상태입니다. 환자 베드 올리는 소리? 어? 맞아? 베드 올리는 소리. 누워있는 환자를 끼끼끼끼끼. 아니 근데 이런 소리가 난다고? 자동이야, 반자동이야, 전자동이야, 수동이야. 우리 때는 다 수동이었다고. 버튼을 눌러서 올렸는데 환자 확인을 안 하고 그냥 냅다 침대만 올린 거지 이분이. 그래가지고 교수님이 화가 난 거지.
등록번호를 이중으로 확인해야지. 아, 네. 이 새끼.
병원에 있을 때 제가 나올 때쯤에는 바뀌었었어요. 제가 초창기 때 이제 응급실에 있을 때는 다 손으로 돌리는 거였거든요. 팔 터지게 돌리던 거 생각나네. 교수님 이 새끼야가 더 재밌죠. 맞아요. 좋은 교수님이라고 이제 말해봤자 그래봤자 이미 이 새끼 교수님으로 우리에게는 <laughs> 바닥에 있는 약 껍데기 발로 미는 소리. <laughs> 타이레놀 껍데기 그거 발로 긁는 소리 그런 거 같은데? 아니래. 수쌤이 듀티 짜다가 꼬여서 수정 테이프로 지우는 소리.
구슬쌤아, 이번 주에 데이로 출근해라. <laughs> 이런 거 아니야. 약은 맞아요. 약은 맞아요. 약은 맞대, 여러분. 약은 맞는데 약으로 지금 뭘 하는 거야? 환자별로 약 나누는 소리라고요? 이건 진짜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답을 들었는데도 머릿속으로 상상이 안 돼. 평소에 이 소리를 알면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 다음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숨소리가 거치니? <laughs> 숨소리가 왜 이렇게 거칠어? 이거, 이거 아니야? 키보드 긋기? Nope. 힌트 좀 주세요. 시청자 답답하게 만드는 소리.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 좀 답답하신가요, 여러분? 어! 고무장갑 소리. 배변판을 손으로 긁었어. <laughs> 어, 베리님 정답이래. 고양이 스트레처 긁는 소리래. 고양이들 타고 있는 그 약간 거칠거칠한 그거 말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바빠? <laughs> 아, 왜 이렇게 바빠? 카드, 카드, 카드! 카드, 카드! 카드, 카드! 맞지? 마술 하시는 분이니까 맞대요. 아, 되게 십 년 묵은 채증이 내려가는 기분이야, 지금. 어, 오늘 한 번도 못 맞췄잖아. 아, 지난번에는 되게 막 잘 맞췄는데 나 오늘 한 번도 못 맞췄잖아. 처음으로 되게 잘 맞췄어. 어, 뭔가 싹 내려가는 느낌이야. 저녁 메뉴 에이에스엠알이래요. 저녁 메뉴. 변기 아닌가요? <laughs> 변기. 변기 소리 아닌가요? 저녁 메뉴 에이에스엠알이랬는데 변기 소리잖아. 화장실에서 설거지 하시냐고요. 이거는 변기 소리라고 안 하면 실망할 것 같아. 주방에다 혹시 변기를 설치하셨나요? <laughs> 아니, 아니 왜 가끔 되게 구조 특이한 집 있잖아. 왜 되게 있어야 할 곳에 있, 뭐가 있는 게 아니라 없어야 할 곳에 있는 거 있잖아. 후라이팬 닦는 소리가 정답입니까? 삐져갖고 나간 거 아니지. 자, 여러분 변기 소리 아니고요. 후라이팬 닦는 소리라고 생각하고 다시 들어보세요. 매직이 일어납니다. 자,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내가 웬만하면 쉴드를 쳐주려고 했는데요. 후라이팬 닦는 소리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도 <laughs> 변기 소리잖아. 약간 그 뭐랄까 케찹에서 방구 빠지면서 케찹 나오는 것 같은 그 소리 있잖아. <laughs> 서희님 이모티콘도 없이 마음껏 웃으세요. 이렇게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마음껏 웃으세요. 변기 닦는 소리예요. 서희님이 오늘 방송 살렸다. 아, 서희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 번도 웃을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이것도 무서워. 마음껏 웃으세요. 이모티콘 도배해드렸어요. <laughs> 매력이야. 우리 방송은 매력이잖아.